한국연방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강연은 북신 통일을 향한 핵전쟁에 대비하는 정신적 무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십 년 고난의 대통령 어깨에 짊어진 망태입니다. 이 망태에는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히로히토, 김종일, 김정은이 담긴 그림을 각 개인의 건물, 관공서, 아파트 포스터로 만들어 붙여놓고 생활하면서 개인의 옷에도 전범자를 모델로 해서 붙여놓고 합니다. 이로 인해 남북 간 전쟁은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전범자 얼굴에 핏자국이 얼굴에 묻히면 김정, 김정은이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김정은 얼굴에도 피가 묻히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북 간 전쟁도 막으면서 철조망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남북 간 전쟁도 막으면서 핵보다 전쟁 없는 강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핵전쟁에 대비하는 우리들의 대통령 후보자는 선제 공격을 들고 나오는데 그건 아니야. 이번 선거에서 이재명이 당선되면 대통령이야. 이 사람을 밀어주는 사람들도 개국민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의 계획을 문 대통령에 전달한 바 확답을 받았다. 전쟁 없는 신한국연방 꿈속에 본 내 아내를 풀어줘서 더불어민주당을 용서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용서하기로 하였다. 가자 평양으로 가자 백두산으로 가자 꿈속의 고향으로 꿈속의 아버지 찾아서 엄마 찾아서 내 형제 찾으러 북진 행군한다. 꿈속에 본 내 아내를 풀어주고 더불어민주당을 용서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용서하기로 하였다. 가자 평양으로 가자 백두산으로 꿈속의 고향으로 꿈속의 아버지 찾아서 엄마 찾아서 내 형제 찾으러 북진 행군한다.
꿈속에 본 내 아내를 풀어주어서 더불어민주당을 용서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용서하기로 하였다. 가자, 평양으로 가자. 백두산으로 가자. 꿈속의 고향으로, 꿈속의 아버지 찾아서 엄마 찾아서 내 형제 찾으러 북진행진한다. 친애하는 이십억 명의 신한국 연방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강연은 핵전쟁에 대비하는 정신적 무기는 다음과 같이 칠십 년간 안에 대통령 어깨에 짊어진 망태입니다. 이 망태에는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히로히토, 김정일, 김정은이 담긴 그림을 각계의 건물 강연서 아파트에 포스터로 만들어 붙여놓고 생활하면서 개인의 옷에도 전범자를 모델로 해서 붙여놓고 생활함으로 인해 남북한 전쟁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전범자 얼굴에 핏자국이 얼굴에 묻히면 김정일이 좋아하지를 않아. 김정은도 얼굴에 피가 묻힌다. 그래서 남북한 전쟁을 막으면서 철조망이 사라진다. 남북한 전쟁도 막으면서 철조망이 사라지는, 이래서 남북한 전쟁도 막으면서 핵보다 전쟁 없는 강한 무기입니다. 핵전쟁에 대비하는 우리들의 대통령 후보자는 경제 공격을 들고 나오는데 그건 아니야. 이번 선거에서 이재명이 당선되면 대통령이야. 이 사람을 밀어준 사람들도 대국민임을 깨달아야 한다. 우리의 계획을 문 대통령에 전달한 바 북진 통일의 확답을 받았다. 전쟁 없는 신한국 연방정부 북진 통일 만세 만세 만만세. 꿈속에 본 내 아내를 풀어주어서 더불어민주당을 용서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용서하기로 하였다. 가자, 평양으로 가자. 백두산 꿈속의 고향으로 꿈속의 아버지 찾아서 엄마 찾아서 내 형제 찾으러 북진행진한다.
전쟁 없는 신한국 연방정부 북진통일 만세 만세 만만세. 꿈속에 본 내 아내를 풀어주어서 더불어 국민주당을 용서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용서하기로 하였다. 가자 평양으로 가자 백두산 꿈속의 고향으로. 꿈속의 아버지 찾아 엄마 찾아서 맹계 찾으러 북진 통일합니다.